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고 일 영어 모의고사 삼십구 번. 그다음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쿠바의 야구팀이야. 근데 이 야구팀이 전통을 변화시켜서 결국에 뭐야? 성적이 하락하면서 아주 그냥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거든. 잘 봐봐. 전통과 뿌리를 무시하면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했어. 그래서 즉 팀의 브랜드나 이미지는 시대에 맞게 조정해도 상관없거든. 그런데 전통, 뿌리를 버리거나 무시하면 뭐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언급하는 거야. 그 부작용이 뭐야? 성적이 하락한 거야. 그래서 그냥 아, 전통과 뿌리를 무시해가지고 성적이 하락해서 그냥 좋지 않게 됐구나라고 그냥 인식해 주시면 돼. 그럼 내용 한번 봐볼게. 자, 내용. 천구백사십 년부터 무려 이천 년까지 쿠바가 세계 야구를 지배했어. 무려 월드컵 이십팔 회 중 이십오 회를 우승했고 올림픽을 무려 삼 회 우승했단 말이야. 자, 그리고 심지어 빨간 유니폼을 입음으로 인해서 상대 팀의 심리적인 우위도 가지고 있는 그런 세계적인 팀이 바로 쿠바 야구팀이었어. 자, 근데 여기가 이제 포인트야. 자, 근데 유니폼을 여러분 변경해 버린 거야. 현대화 및 타국 스타일과 유사하게 변경을 하면서 전통을 포기한 거야. 그러면서 결과가 어떻다? 빠밤. 자, 이쪽 필자견해 잡아. 자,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국가대표팀의 성적이 하락했고 그리고 더 심지어는 정점에서 아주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어. 그럼 내용은 되게 쉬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중심 소재 쿠바 야구팀 잡을 거야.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쿠바. 자, 두 번째 문장의 they. 자, 세 번째 문장에서 여기 쿠바. 자, 네 번째 문장에서 다시 한번 또 쿠바. 자, 그 다음 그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쿠바. 그리고 여기에 the country. 얘가 그냥 쿠바야. 자, 중심 소재 다 잡았고 삽입 잡을 거야. 그럼 삽입은 두 개의 문장을 뽑았어. 자, 두 개의 문장. 자, 첫 번째 문장은 바로 여기. 변경한 이 부분. 자, 삽입. 변경하면서 이제는 결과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도 삽입 나오기 좋고 여기도 이 부분도 삽입 나오기 좋아. 자, 이 부분도. 자, 여기 이제 변경되면서 이제는 결과가 이제 안 좋게 나오는 거라서 둘 중에 삽입이 나오기 좋다. 그다음에 지금부터 이제는 여러분 어휘 중요한 거 잡은다. 어휘 중요한 거.
자, 여기는 지배했다. 별표. 자, rule. 지배해버렸어. 그리고 승리했다. 그럼 지배했으니까 승리한 게 너무 당연한 문맥이잖아. 지배를 했으니까 승리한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바로 여기야. 아까 빨간색으로 유니폼 입었다 그랬잖아. 그래서 강한 대조. 자, 이 부분 포인트. 강한 대조를 이루고 있다. 자, 그래서 북미 스타일과 강한 대조를 이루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 그들의 능력이 superior, 뛰어나고, 자, 그리고 stronger, 아주 좋아. 계속 지금 플러스 단어라 생각하면 돼. 플러스 단어야. 그래서 상대편 팀이 심지어는 scared, 두려워했어. 자, scared, 상대편이 되게 두려워했단 말이야. 얘를 보자마자. 자, 근데 이제 여기 이 부분. 자, 이제 유니폼을 바꿨어. 현대화 시켰고 다른 나라의 스타일에 맞췄어. 그러면 conform to까지 묶어줘. 그래서 포인트는 어디야? decline. 별표 다섯 개짜리야. decline은 별표 다섯 개짜리다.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됐다? 안 좋아졌다, 마이너스야. 지금 아까부터 계속 플러스 단어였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바꿈으로 인해서 이제 decline 들어간 게 마이너스가 아주 중요한 단어야. 자, 그리고 여기도 중요한 게 지금 뭐냐면은, 자, 이 지배했던 나라가 어떻게 된 거야? 여기 has부터 top까지 묶어. has부터 top까지. 그럼 포인트는 not 하고 top이야. 자, has not been on top에서 포인트는 not top이야. 왜? decline이니까. 자, decline이기 때문에 not top을 잡아줘야 돼. not이 빠지거나. 자, 그러면 안 돼. 자. 그래서 전통이 중요하다 포인트. 여기도 adjust 잡아주시고 keep up with도 잡아줘. 자, adjust하고 keep up with 잡아주시고 여기 둘 다 잡아. abandon하고 neglect 둘 다 잡아야 돼. 버리거나 무시하면, 자, negative 포인트. 여기 또 surface가 좀 동사로 쓰인 거거든. 자, 그래서 negative하고 surface 둘 다 포인트 잡아줘. 부정적인 영향이 surface, 지금 표면화 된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이제 문법 잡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문법 갑시다. 자, 문법. 자, between A and B. 끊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에 scene이 개야, 개. 야구개 이렇게 하는 거야. scene이.
자, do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전명구, 아유. 전명구 꾸며준 거고. 그러면 이때 이십오, 이십오가 첫 번째 목적어거든. 그럼 두 번째 목적어가 누구냐면은 삼이야. 얘가 두 번째 목적어야. 그러니까 목적어 병치한 거야, 지금. 그들이 이십오 회를 이겼고 삼 회를 이겼다 이 소리야. 전명구를 꾸며준 거고. 자, 월드컵 중에서 올림픽 중에서. 자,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문맥적으로 그러하다. 자, 그 다음 거. 주어 수동태. 자, 그 다음에 wearing 동명사. 자, 끊고 covered 피피. 자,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From A to B. 그냥 문맥적으로 해석으로 알면 되는 거지 뭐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야. 그냥 문맥적으로 아, from A to B 그냥 그 정도. 자, to부터 스타일까지 이렇게 꾸며주고 이때의 to는 뭐뭐에 대한. 자, 뭐뭐에 대한. 자, 그 다음에 featuring부터 다시 한번 스타일을 꾸며줘야 돼. 현재 분사. 현재 분사. 뒤에 명사가 있고, 자, featuring 뜻이 뭐냐면 특징으로 하는. 자, featuring이 특징으로 하다야. 특징으로 하다. 그래서 현재 분사니까 특징으로 하는. 자, 그래서 were known 수동태 잡아주시고 wearing 동명사, covered 피피, 그 다음에 featuring 현재 분사. 그 정도 봐주시면 돼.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은 쪼까 중요해. 이중 위 문장이 중요한 건 여기 그냥 암기해버려. 별표 세 개짜리 문장이야. The be 주동만큼 중요한 문장이야. 뭐 눈치챈 친구도 있겠지만 not only가 떴지. 그럼 지금 여기에 보면은 but also가 없거든? 그럼 그 but also를 그냥 이 콤마로 대체한 거야. 자, 이 콤마를 그냥 but으로 잡아. 이 콤마를 but으로 잡으면 돼. 그래서 not only but also 그 친구야. 자, 콤마가 그냥 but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자, 이제 포인트는 여기다. 여러분 잘 따라와, 잘 따라와. 자, 동사 여기가 주어, 보어. 그래서 수일치 먼저 잡아줘. were. 자, were 수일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비동사니까 여기 형용사까지 잡아줘야 돼. 그래서 그냥 암기해버려 그냥.
그래서 were이지 만약에 was가 나오면 X. 자, was가 나오면 X가 되는 거고, 그럼 superior 지금 형용사지, 부사가 나오면 X가 되는 거야. 왜냐면 비동사니까. 다시 말하면 도치가 이루어진 문장이다. 도치. 자, not only 부정어구가 나타나면서 부정어구. Not only 부정어구가 나타나면서 동사 주어가 도치된 문장이기 때문에 number one. 이건 문법 문제로 내기 제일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그래서 수일치 were이냐 was냐 잡아주셔야 되고 비동사 때문에 superior이냐 이제 부사냐 이거 잡아줘야 돼. 형부. 자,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자, 주어 동사인데 appear는 원래 일형식 자동사가 맞아. 그런데 그 뒤에 형용사가 나타나잖아. 그럼 해석을 seem으로 해주면 돼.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해석적으로 appear 뒤에 형용사가 나타나면 아, seem으로 해석해야지 라고 하면 돼. 자, 전명구 끊고. 자, even 잡아줘요. Even. 중딩용이긴 하지만 훨씬이잖아. Very X. 자, even이 훨씬이기 때문에 비교급 꾸밀 수 있는 거고 very X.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끊고 다시 주어. 지금 여기 동사인데 포인트는 scared. 지금 감정 느낌이지? 감정 느낌. 누가 느낀 거야? 반대팀 선수가 느낀 거야. 빨간색 아주 강렬한 옷을 입고 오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 년에 이제 붉은 악마였는데, 자, scared 정도만 잡아주시고, 자, 끊고 주어 동사. 자, 여기까지 목적어 끊고. 자, that uniform style 자체가 그냥 목적어야. 자, modernizing 잡아주시고 여기까지 다 잡아줘. 두 개 병치. 현재 분사. 여기는 conform to까지 묶어주는 거다. 여기도 현재 분사. 뒤에 명사 있어. 끊고. 그래서 and로 두 개의 현재 분사를 병치했다. 여기 끊고 주어 동사 전명구.
그래서 현재 분사 두 개 병치한 것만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는 뭐 크게 중요한 거 없어. 자, 그 다음 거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주어 좀 더 올릴게. 주어. 자, that절 꾸며줘야 돼. 관계 대명사. 자, 그리고 동사 목적어. 자, has been 동사. 자, since 끊어주시고. 여러분, 이거는 기본적인 건데 가끔 이제 나올 때 있거든. That ruled를 한 단어로 고칠 수가 있어. 현재 분사 ruling으로 고칠 수 있어. 현재 분사 ruling으로 고쳐도 상관없어. 자, 관계 대명사하고 동사를 그냥 현재 분사로 고쳐도 상관없어. 어차피 관계 대명사도 형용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고 ruling도 그냥 형용사 그냥 꾸며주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고쳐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맞는 것 뿐이야, 여러분들. 그냥 맞는 것 뿐이다. 자, last 하나. 여기도 더 단순해. 자, 주어, 동사, 보어 끊고. 자, while은 뭐뭐 하지만의 의미이기 때문에 내가 쳐주는 것 뿐이야. 역접. 자, 주어, 동사 끊고. To keep up with가 부사야. 뭐뭐 하기 위해서. 끊고 주어, 동사, 목적어 끊고 주어, 동사. 그래서 surface 여러분 여기서 동사로 썼어. 동사로. 조동사 뒤니까 동사로 쓴 게 맞아. 그래서 while 역접하고 to keep up with 부사로 쓴 것만 한번 봐주면 되고. 자, 이렇게 마무리.